3명의 포수로 갈 예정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한국 시리즈에서 3명의 포수를 활용할 계획이다. 이범호 감독은 지난달 30일 NC 다이노스와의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이를 확정지었다. 실제로 4일부터 시작된 한국 시리즈 준비 훈련에 김태군, 한준수, 한승택이 참여했다. 이범호 감독은 선수들의 상태, 통계, 한국 시리즈 상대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최종 명단을 작성할 것으로 예상된다. 여기에 부상이라는 중요한 변수도 있다. 시리즈 중 부상자 발생 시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명단을 구성하겠다고 밝혔다. 이것이 3명의 포수를 기용하는 이유 중 하나다. 김태군, 한준수, 한승택은 각각 뚜렷한 역할이 있다. 정규 시즌에는 주로 김태군과 한준수가 출전했다. 다른 팀들과 달리 주전과 후보의 구분이 모호했다. 오히려 한준수가 115경기, 선발 60경기 600이닝로 105경기, 선발 82경기 641이닝에 김태군보다 더 자주 출장했다. 그러나 포수로서의 출전 시간은 김태군이 약간 더 길었다. 기아가 김태군의 2023년 7월 영입 후 포수 강팀이 된 것은 주전과 후보를 오가는 김태군과 한준수가 공격과 수비 모두 뛰어나기 때문이다. 김태군은 타격이 특출난 편은 아니지만 팀이 원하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다. 올해 개인 최다인 7홈런을 기록했고 11개의 희생번트를 성공시켰다. 수비와 투수 리드에서는 가장 안정적이다. 한준수는 정확도 높은 좌타 장타자라는 매력이 돋보인다. 홈런은 김태군과 같은 7개에 그쳤지만 타율은 0.307을 기록했다. OPS 0.807의 대타 타율도 0.313이다. 포수로 뛰지 않더라도 경기 후반 대타로 상대를 위협하기에 한준수만한 선수가 없다. 올 시즌 1군에서 오래 뛰지 못한 한승택은 원래 수비와 송구에 강점이 있는 전형적인 수비형 포수다. 김태군과 한준수보다 도루 저지 능력이 더 뛰어나다고 볼 수 있다. 한국 시리즈 상대가 빠른 주자가 많은 LG 트윈스라면 한승택의 활용도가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면 한준수가 결정적인 한 방을 터뜨리고 한승택이 상대의 빠른 주루를 막고 김태군이 경기를 안정적으로 이끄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로 보인다. 한준수와 한승택을 경기 흐름에 맞춰 기용할 수 있다는 점이 3인 포수 체제의 가장 큰 장점이다.
김태군은 언제 어떻게 투입되어도 제 역할을 충실히 해낼 수 있는 포수다. 기아가 한국 시리즈에서 만날 수 있는 삼성 라이온즈에는 강민호, KT에는 장성우, LG에는 박동원이 있다. 주전들은 뛰어나지만 다양성 면에서 기아를 따라올 수 없다. 게다가 이 팀들은 부상 위험에도 취약한 편이다. 기아는 최근 가장 강력한 포수진과 함께 한국 시리즈를 준비하고 있다. 3인 체제는 불가피한 선택이다. 진심으로 영광스럽습니다. 한준수가 감사히 언급한 그 이름. KS 우승, 함께 이루길 소망한다. 포수는 단번에 성장하기 어렵다. 본래주 6경기 모두 출전하기 힘든 자리인데다 투수 타자 주자. 그리고 경기 경험이 많이 필요한 위치다. 이 모든 게 한꺼번에 머리에 들어오긴 불가능하다. 따라서 포수 육성은 선수의 재능은 물론 팀과 감독진의 전략도 매우 정교해야 한다. 기아는 올해 그 어려운 과제를 달성했다. 최근 포수 육성에 어려움을 겪어 트레이드로 연명해야 했던 기아는 한준수, 25의 출연에 크게 기뻐했다. 광주동 성고 출신으로 2018년 기아의 1차 지명을 받은 지역 출신 한준수는 올해 개인 최다 출전 기록을 세우며 1군에 확실히 정착했다. 시즌 전까지는 단순 유망주에 불과했던 한준수는 올해 주어진 기회를 완벽히 활용해 팀의 현재이자 미래로 부상했다. 한준수는 20일 기준 시즌 109경기 출전 타율 0.304, 7홈런, 41타점, OPS, 출루율 장타율 0.807을 기록하며 공격형 포수로서의 잠재력을 입증하고 있다. 수비 능력도 경기를 거듭할수록 향상되고 있다는 평가다. 올해 포수로 574 3분의 1이닝을 소화하며 실책은 단 3개만 기록했다. 수비율 자체가 우수했다. 앞으로 경험이 쌓이면 블로킹과 도루 저지 능력도 더욱 발전할 것으로 기대된다. 한준수 역시 올해 자신이 달성한 기록을 보며 자부심을 느낀다. 그러면서도 잊지 못하는 이름이 있다. 바로 선배 김태군, 35, 이다. 작년 BFA 다년 계약을 체결한 김태군은 올해 팀 주전 포수로 시즌을 시작했다. 시즌 내내 한준수와 출전 시간을 분담하며 팀 안방을 지켰다. 한준수는 김태군이 없었다면 자신의 올해 1군 적응도 결코 쉽지 않았을 것이라며 선배를 높이 평가했다. 한준수와 김태군은 서로 다른 특징이 있다. 한준수는 상대적으로 타격에서, 김태군은 상대적으로 수비에서 강점을 보인다. 한준수는 좌타자, 김태군은 우타자다.
이에 이범호 기아 감독은 상대 선발 유형에 맞춰 두 선수를 번갈아 기용하고 두 선수의 장점을 고려해 상황에 맞게 투입했다. 한준수는 올해 303타석, 김태군은 267타석에 들어섰다. 김태군이 629 3분의 2이닝을 소화했고 한준수가 574 3분의 1이닝을 담당했다. 결과적으로 김태군의 경험을 활용하면서도 한준수의 장점을 살리고 경험을 쌓게 하는 포수 육성의 황금 비율이 형성됐다. 김태군의 존재로 한준수도 성공 가능성이 높은 시기에 등장할 수 있었다. 김태군 없이 풀타임 주전으로 뛰었다면 더 많은 약점이 노출되고 기량이나 자신감이 더 저하될 수도 있었다. 특히 무더웠던 올해를 고려하면 더욱 그렇다. 김태군도 한준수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한준수는 선배님이 계신 것이 나에게는 정말 영광이다. 내가 겪어보지 못한 것을 선배님은 많이 경험하셨다. 내가 어떤 상황에서 이런 점이 부족할 때 선배님이 그에 대해 설명해 주신다. 그것도 생각해보니 이렇게 좋은 경험이 쌓이지 않았나 싶다. 정말 훌륭한 선배님이시다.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나 생각한다. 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 한준수는 돌에 풀타임을 소화했다면 아마 힘들었을 것 같다. 또 좋은 선배님들이 많으셔서 많은 조언을 해주셨고 나에게는 큰 도움이 됐다며 올 시즌 성과의 공을 주변에 돌렸다. 이제 마지막 과제만 남은 기아다. 지난 9월 17일 정규리그 우승을 확정한 기아는 이제 한국 시리즈까지 통합 우승에 도전한다. 3명의 포수가 엔트리에 포함될 전망인 가운데 한준수와 김태군의 이름이 확실시된다. 처음으로 큰 무대에서는 한준수도 설렌다. 한준수는 나는 정말 운이 좋은 것 같다면서 2017년 우승 당시에는 고등학교 3학년이었다. 4차전인가 잠실구장에 와서 관람했다. 고 웃었다. 7년 전 아마추어 선수로 이 무대를 동경했던 그 학생이 이제는 그라운드 위에 좋은 선배와 함께 선다. 두 포수가 기아의 안방을 굳건히 지키며 정규 시즌 때처럼 한국 시리즈 우승도 함께 이뤄낼 수 있을지 주목된다. 한승택은 이번 시즌 기아 타이거즈의 핵심 수비 선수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수비 실력은 이미 리그에서 인정받고 있으며 특히 도루 차단 능력이 돋보인다. 상대팀의 도루 시도마다 한승택의 강한 송구로 많은 도루가 실패로 끝났다. 한승택은 공 잡기와 던지기에서 안정감을 보여 투수진의 신뢰를 얻고 있다.
포수의 중요한 자질 중 하나인 안정성을 갖춘 그는 경기 중 중요한 순간에도 동요하지 않고 차분히 경기를 이끈다. 이에 기아는 한승택을 적극 기용하며 수비 안정성을 더욱 강화하고 있다. 특히 한승택은 기아의 신예 투수들과도 좋은 호흡을 보이고 있다. 젊은 투수들이 긴장하거나 경기 운영에 어려움을 겪을 때 한승택은 이들을 침착하게 리드하며 심리적 안정을 제공한다. 이런 그의 리더십은 KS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 포수진이 이끌 기아의 KS 성과 전망. 기아 타이거즈는 오랫동안 포수 자원 부족으로 고전했으나 이번 시즌을 통해 다시 강력한 포수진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 이들의 KS 활약은 기아의 우승 도전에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특히 포수진의 리더십과 경기 운영 능력은 KS에서 더욱 중요해질 것이다. 포수는 투수들과 함께 경기를 이끄는 핵심 역할을 하며 한 번의 실수로 경기 흐름이 바뀔 수 있는 중요한 위치다. 기아는 이러한 포수진의 강력한 시너지를 통해 KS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된다. 결국 기아가 KS 우승을 위해서는 한준수, 한승택, 김태군 세 포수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이들이 각자의 장점을 살려 팀을 이끌 수 있다면 기아는 다시 한번 강팀으로서 한국 시리즈 우승에 도전할 수 있을 것이다.